안녕하세요. 주제다꾸 컨셉이 두 번째 순서는 제가 정했고요. 저는 초복이라서 원래는 삼계탕으로 적었는데 삼계탕이 너무 한 끼 폭이 너무 좁다 보니까 애들이 스티커도 없다고 하기도 하고 그냥 초복이라는 개념을 두고 컨셉을 잡고 하기로 했습니다. 치킨만 들어가면 돼요. 원래 복날에 닭 많이 먹잖아요. 닭만 들어가면 허용해주자 이렇게 해가지고 정해봤고, 오늘은 주제다꾸 하기 전에 지난주에 며칠 전에 올려드렸던 그 영상의 표지를 제가 아직 안 꾸며서 오늘 표지 꾸며보고 두 번째 다꾸 해볼까 합니다. 표지에 쓸 스티커는 제가 최근에 제공받았던 바다거북 스튜디오에서 제공받았던 모조지 스티커랑 이렇게 붙여서, 이거는 담비가 선물해줬던 스티커예요. 지니유니 브랜드 작가님 스티커고요. 여기에 이렇게 붙여볼까 합니다. 이거는 지금 팩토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어디 거더라? 이거는 사이드로 하나씩 붙여줄까 해요. 어울릴진 모르겠는데 한번 상황을 지켜보고 붙여보고, 주변이 휑하기 때문에 저는 주변은 뽀짝이로 한번 채워줘 볼까 합니다. 한번 진행해 볼게요. 하트가 실패하면 안 돼요. 그래서 종이야 찢으면 되는데 이건 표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무 위로 쏠려도 안 되고 아래 쏠려도 안 되는데 이런 게 뭐 중요한가?
아, 진짜. 이렇게였죠? 붙일 때는 <gasps> 화끈하게 붙일게요. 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시작부터. 아, 필요 없어. 아, 뭐 마음에 망한 대로. 그쵸? 이렇게. 이쁘죠? 됐어. <laughs> 성공이야. 이거는 왕조각 리무버블 스티커라고 해서 보니까 해피 해피래요. 행복 해피. 근데 이게 딱 저희 색 같거든요. 여기 멤버에 한 명이 더 추가될 예정이기는 한데 그 친구는 언제부터 투입이 될지 아직 미정이라 일단 저는 이 스티커로 정했습니다. 아, 귀여워. 이렇게 가끔 스티커 구매할 때 이렇게 덤으로 오는 스티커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모아두거든요. 이렇게 덤으로 온 거, 이렇게 조각이 큰 거, 이런 거는 표구용으로 쓰기 되게 수월하기 때문에 잘 보관하는 편이죠. 이런 거를 다꾸할 때 써주지는 않아요. 오히려 표구할 때 활용성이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좀 모아두는 편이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삐뚤어졌나? 괜찮은 것 같아. 이거를 여기다 하나 붙여주고 얘를 여기다 하나 붙여줄까요? 아니면 여기다 하나, 아, 좀 이상한가? 자, 이거를 이렇게 붙여. 뭐 고민해. 이렇게, 아씨, 몰라. 됐어. 여기다가 알스를 붙여줄 건데, 이게 멤버가 이 노트로는 실비랑 저랑 원래 담비만 하려고 했었는데 한 명이 추가될 것 같은 계획이 있거든요. 지금 실비 지인해서. 그래서 지금 알스로 붙이기에는 좀 애매한 상황이고, 만약에 알스로 간다면 각각의 이름의 이니셜을 여기다 붙여주면 될 것 같은데, 그쵸? 솔직히 날짜는 의미가 없거든요. 지금 표지 꾸미기에서는. 왜냐면 우리가 한 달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한 권을 꽉 채워줄 거고 계속 할 거기 때문에 날짜는 의미가 없어요. 해피라고 되어 있는데 해피라고 영문 해줄까요? H H가 없는데? E, F, C, H. 여기까지 와야 돼? 아, 근데 보라색이 조금 괜찮을 것 같아. 그냥 심플하게 그냥 갈게요. 네. 작가님 이거 다른 색깔로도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P. 아따, 많이도 풀었네. 이거는 지옥상점에서 산 거예요. 음표도 있고 종류별로 되게 많아서 이쁜 것 같아요. 아, 이번에 지옥상점 키스컷 또 나오는데, 아, 미치겠네. 나 이번 달 돈 못 쓰는데. 여기다가 자연스럽게 하나 더. 됐어. 이 정도로만 <laughs> 붙이고 표지 꾸미기는, 표구는 여기까지 해볼게요. 귀엽죠? 나는 마음에 드는데? 나중에 한 명이 더 추가되고 나면 그 친구가 하긴 할 거예요. 근데 들어오는 시점을 제가 아직 전달을 못 받아서 여기에 저희 4명의 이니셜을 박아줄까 생각 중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표지 꾸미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주제 다꾸로 넘어가 볼게요. 이게 저번 첫째 주 슬비의 주제 여름휴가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순서는 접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마테를 못 골라왔어요. 그래서 지금 마테 고르는 게 좀 애매한데 이번에는 마테 없이 진행해볼까 해요. 그래서 제가 삼계탕 사진이 스티커가 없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정말 아까 바인더를 다 뒤져봤는데 이거 하나 건졌어요. <laughs> 이거 붙여줄 거고, 메인은 삼계탕이 있더라고요. 분명히 내가 봤는데 왜 이게 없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찾았어.
딩굴댕굴이랑 희아 작가님 그 콜라보에 있었던 스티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거고, 오늘은 마테 없이 스티커로만 할 거라서 모조지를 잔뜩 갖고 왔어요. 초복이라는 개념이 여름을 시작하는 뜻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풍기를 한번 갖고 와봤고요. 그 다음에 이게 사이즈가 좀 큰 편이에요. 제가 쓰는 다이어리보다. A5, A4 반절 사이즈거든요. 제가 이벤트로 그냥 나눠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미 나와 있는 기성품을 구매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사이즈는 있는 걸로만 제가 구할 수밖에 없었고, 너무 휑할 것 같아서 불안한 마음에 이렇게 일단 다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마테를 어떤 느낌을 줘야 할지 대박 생각났어. 어떡해. 대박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먹을 거잖아요. 커튼 마테를 붙여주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색깔이? 그쵸? 마테는 쪼람지 작가님 마테로 써보겠습니다. 이건 다이컷이에요. 이렇게 생긴 마테입니다. 이쁘죠? 이렇게 붙여주고, 여러분 제가 이제 앵글에 잘 나오나 이 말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테이블보를 이 경계선을 맞게 딱 접어놨어요. 이 내려오는 여기까지 내려오면 여기까지밖에 안 보일걸요? 지금? 오, 딱이야. 오씨, 소름 돋았어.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정면에 들어올 거예요. 아니네, 위로 쏠렸네. 에이, 이 정도? 오케이. 그래가지고 이젠 제가 스커트를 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 보고 여기 책상에 가이드 선을 표시를 해놓으라고 한 것 같아요.
자, 선풍기가 일단 저는 그런 거 고민 안 하잖아요. 일단 여기 들어가. 그 다음에 먹는 거잖아. 먹는 거면 저 이거 처음 써봐요. 제리 작가님 모조 스티커인데 이것도 그냥 이렇게 붙여. 아, 근데 잘못 생각했다 나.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그냥 다 해주려고 그랬는데 어쩔 수 없이 단면만 써야겠네. 아니야. 이렇게 할까? 너무 이렇게 너무 너무 정직하잖아, 그쵸? 그래, 이렇게 할래. 신개념의 주제다꾸. 아니, 여기다가 붙이면은 뿌찌 니가 이따 글씨를 많이 써야 돼. 여기다 붙여. 더위를 알리는 초복입니다, 여러분. 그냥 해. 밥 먹을 준비도 하고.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지 뭐, 그쵸? 이렇게 붙여? 이렇게? 이렇게? 일단 살리자. 아, 이 해를 떼고 이거를 붙일까 그랬나 봐. 아니야, 너무 닭이 많아. 그러면 됐어. 아, 나 왜 이렇게 손에 힘이 풀리는 거야? 깍두기. 싱거워요.
전 진짜 삼계탕 이거 초복 주제를 제가 정하기는 했지만 스티커 없을까봐 진짜 아까 지옥상점에 치킨 사진 그 스티커 꺼내놓고 막 이랬거든요. 진짜 이거 막판에 찾은 거예요. 정말 신의 한 수였어. 이렇게 한 장 다 써줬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거를 지금 되게 애매해요. 그쵸? 오늘은 제가 뽀짝이도 안 붙일 거거든요. 아니야? 붙여야 돼? 근데 뽀짝이를 붙여줄 만한 게 없는데? 닭이 없잖아. <laughs> 그래서 구별을 분단을 해줘야 돼. 그리고 이거는 그냥 떼어낸 거니까 메인으로 잡고 여기다가 붙일게요. 자, 다 했습니다. 생각보다 금방 끝났어. 이렇게 조각이 커야 금방 끝나. 지금 영상 찍어야 될 게 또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회사에서 감기를 옮은 것 같아요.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서 지금 타이레놀까지 먹고 왔거든요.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그래도 평일에는 제가 촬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편집할 영상을 미리 찍어놔야 합니다. 지금 초복? 초복? 아, 진짜. 초복도 한글이잖아. 아, 미치겠네. 무슨 색이 잘 어울릴까? 황금색? 그래. 아, 이거 보여요? 삼, 게, 탕. 제가 하나 써줬네. 예전에 오빠 수술하고 나서 삼계탕 먹으러 왔었거든요. 그때 써줬네. 초복. 이거도 하면 되겠지? 예쁘죠? 색깔. 이걸로 가야 되나? <laughs> 아씨, 빵 터졌네. 이거 아니야. 글자가 가분수가 됐어. 이거라고? 뭐, 됐어. 정직하네.
7월. 아, 이것도 7. 아니, 이러다 7만 거덜나겠어. 8월 달에 써주겠어. 7월 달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거는 있을까? 글자 자체가 틀린 거거든요, 지금? 아니, 얘도 7이 왜 이렇게 비어있는 거야? 아, 진짜. 제가 데스크탑에 이제 둘 데가 없어요. 그래서 트롤리 하나 있는 거에다가 바인더를 좀 옮겨두고 이렇게 쓰고 있는데, 그러니까 자주 꺼내서 쓰는 걸 트롤리 하나 옮겨놨는데 이 트롤리도 지금 꽉 차서 더 큰 트롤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네이버에서 본 게 있는데 너무 비싸. 거의 한 9만 원 돈 하는 것 같아. 햇도별 작가님 걸로 써줘야겠다. 제가 이 햇돌별 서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작가님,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 지금 햇돌별 마켓 열 때 이 스티커가 없어요, 지금. 이게 단종된 건지 또 내실 의사가 없으신 건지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 저 이거 대구 박람회 갔을 때 구매한 건데 너무 좋거든요. 이거 너무 좋은데 마켓 들어갈 때마다 쓸 수는 없더라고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제가 써보고 인증된 거, 그러니까 제가 되게 손이 많이 가는 거는 계속 구매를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무심한하루 작가님도 이것도 무심한하루 작가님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심한하루 작가님 취향이나 이런 디자인 분위기 등등 제 스타일이다 보니까 제품 나오면 그냥 마음에 들어서 안 들어서 사고 못 사고가 아니라 돈이 있으면 다 사고 돈이 부족하면 정말 그 중에서 신중하게 골라서 선택하고, 지옥상점도 나올 때마다 제가 계속 보고 있고 막 이런 식이기 때문에. 근데 햇도별 작가님 스티커 이게 정말 너무 퀄리티가 너무 괜찮아요. 지금 다 며칠 한다 그랬지? 20. 아, 이자 다 써가 안 돼.
그래서 작가님한테는 좀 미안한데 제가 막 다꾸해서 인스타에 올리잖아요. 그럼 항상 초반에 제가 대구 박람회 가서 햇돌별 스티커를 사가지고서는 다꾸를 올린 건 있는데 지금은 이제 햇돌별 작가님 거 태그는 많이 걸거든요. 근데 진짜 대부분 다 수스 스티커 쓴 거. 아, 또 찢어졌어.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떡하지? 근데 마음에 드는 거를 안 든다고 할 순 없잖아. <laughs> 햇돌별 작가님 스티커도 있는데 지금 몇 장 안 남아서 일부러 안 써주고 있어요. 왜 그런 거 있죠? 바인더에서 이 작가님 스티커가 몇 장이 안 남았을 때 그 마지막 한 장을 꺼냈을 때 그 기분. 아, 공감이 안 되실까? 아, 다꾸 하시는 분들은 아, 하긴 내가 스티커가 없는 편이니까 잘 공감이 안 되시겠다. 신상을 사면 되는데 조각이 많은 편이 아니라 정말 미니 다이어리에 쓸, 뭐라고 해야 되지? 두 장을 써줘야 돼요. 저 햇돌별 작가님 걸로 해줄 때에는. 그래서 조각이 많아질 때까지를 조금 손꼽아 기다리고 있어요. 왜냐면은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다 제 스타일이거든요. 글씨를 듬성듬성 쓰는 거야. 다꾸 완성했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주자는 이제 담비가 주제를 정하게 될 거고요. 너무너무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주제가 또 정해지면 영상을 촬영하러 오겠습니다. 아, 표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표구? 다음에는 여기 마무리도 꾸며볼까 봐요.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